홈플러스 절도 사건 변호사 비용은 어떻게 산정되나요? 변호사 비용의 주요 구성 요소는 무엇인가요? 사건 난이도에 따른 비용 차이는 어떻게 되나요? 상담 비용과 수임 비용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비용 지불 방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변호사 비용과 사건 결과의 상관관계는 무엇인가요? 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한 방법은 무엇인가요? 변호사 비용 협상은 가능한가요? 비용 지출 시 주의할 점은 무엇인가요? 변호사 비용 관련 법적 지원 제도는 무엇인가요? 홈플러스 절도 사건에서 변호사 비용 관리 방법은 무엇인가요? 홈플러스 절도 사건에서 변호사 비용은 사건의 복잡성, 변호사의 경력과 지역, 소요 시간 등에 따라 다양하게 산정됩니다. 일반적으로 상담 비용과 사건 수임 비용으로 구분되며 수임 비용은 고정금액 또는 성공보수 형태로 청구될 수 있습니다. 비용 지불 방식은 일시불, 분할 납부 등이 있으며 사전에 상세한 비용 안내와 계약서 작성을 통해 분쟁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 비용과 사건 결과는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없으나 충분한 법률 지원을 받는 것이 유리한 결과를 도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는 여러 변호사의 견적을 비교하고 비용 협상을 시도하는 것도 방법이며 법률 지원 제도 이용 여부도 확인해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